잠깐 자기소개해 네 안녕하세요 임병욱 기자랑 뭐래 아이고. 안녕하십니까 저는 벼가리TV의 우상민입니다 빨리 자기소개해 제 이름은 임병욱이고요 제 옆에 있는 우상민입니다 야 내가 내내 아예 아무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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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월드 오브 탱크를 해볼겁니다 제가 아무 소리도 없어 응. 무서워. 야, 우리 애 금호촌에 가서 놀아. 오늘? 못 가고. 자동. 지금 말 돼. 개인적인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. 아무튼 앞으로의조 아, 저 좋아하는 거입니까? 응. 너, 나 지금 어디 가? 야, 야, 얘들아, 어디 가? 어? 어? 뭐? 영상? 뭐? 영상! 영상 뭐. 읽고 있다. 그런데. 아. 왜 물고 저렇게. 입니다. 우와, 들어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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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안녕, 자석구야. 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. 내 싸버 날 어, 죽었다. <놀람> 나또 먹을 거야? 빵, 초코빵. 네, 여러분 여기까지 이 편을 지금 1 편이고요. 이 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러 끝.